박기래 의사는 이 나라 이 조국을 위해서 일하다가 결국 눈을 감았습니다. 눈 감은 박기래 의사는 일평생 조국을 위해서 한 몸을 바치신 어른입니다. 어른이 눈을 감고 나서도 저희들이 이렇게 나서는 것은 바로 박기래 의사와 같은 그런 조작된 사건은 이 땅에 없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릴레이 일 인 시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고문 조작 사건을 통해서 가짜 간첩단 사건이 이 땅에 만들어지고 또 수많은 가족들이 거기서 신음했던 과거의 그 기억은 아직도 우리에게는 생생합니다. 박기래 의사는 불법 고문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사건입니다. 이 땅은 미국이라는 나라와 이 땅의 정부는 바로 미국의 의사에 의해서 반공산주의를 하고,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예비 공산주의자로 다 몰렸습니다. 표현의 자유를 하고 올바른 독립운동을 하고 올바른 국가관을 가진 사람들은 간첩으로 몰리거나 또는 공안기관에 잡혀가서 고문 조작당하면서 그들의 밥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한평생을 고문 조작으로 감옥살이를 하다가 밖으로 나와도 그 상처는 치유되지 않고 가족들에게까지 대물림되고 있습니다. 그 대물림되는 그 아픔은 지금 이 순간까지도 이 땅에 눈물을 흘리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다시는 이 땅에 공안으로 인해서 피해자가 생기고 또 위정자들의 정치적인 밥이 되지 않기 위함을, 위함을 우리는 강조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힘내라고 이렇게 예, 또 지지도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땅에는 저렇게 어려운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관의 밥을 먹는 사람들은 어찌된 판인지 어렵지 않습니다. 내 출세를 위해서라면 고문 조작을 해서라도 간첩으로 만들어내고 고문 조작을 해서라도 내가 출세하는 길을 선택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이 땅의 민중들은 정직합니다. 하지만 권력을 잡고 있었던 사람들은 정직하지 못했습니다.
조국을 위해서 한평생 몸을 바치고 조국을 위해서 싸웠던 박기래 선생을 끌어들여서 고문 조작했다는 것은, 그것은 바로 그들은 이 땅의 백성들을 잠재적인 공산주의자, 잠재주의, 잠재적인 간첩으로 몰았다는 사실입니다. 박기래 선생님은 십칠 년간을 감옥살이 했습니다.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했습니다. 강산이 두 번 변할 기간을 감옥살이를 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가족들은 간첩의 자손으로 부러움에 들어야 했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그 가족들이 받아야 했습니다. 박기래 선생의 가족들은 어머니가 위대했습니다. 그 어머니가 자식 세 명을 홀로 키웠습니다. 이십 년 세월 동안에 함지박 장사하고 남부여대 여자가 갈 수 없는 곳에 가서 남자 일을 대신해가면서 자식들을 훌륭하게 키웠습니다. 그러나 박기래 선생이 눈을 감았고 눈을 감고 난 다음에 가족들에게 남긴 것은 바로 붉은색 점이었습니다. 아직도 명예회복을 하지 못하고 아직도 조국을 위해서 일했다는 그 제목이 도리어 조국을 위해서 역적이 되어야 하는 이런 더러운 현실 속에서 가족들은 하루하루를 버텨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재판에는 박기래 선생이, 박기래 선생께서 외쳤던 통일자주조국, 그 통일자주조국의 정신을 재판부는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박기래 선생이 외쳤던 그 통일자주조국의 그 정신은, 그 정신을 아신다면은 재판부는 결코 검찰이 사형을 구형한 그대로 따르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법원을 믿겠습니다. 이 땅의 법원은 자주적 법원이지 옛날 이승만 박정희 시대의 법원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이제 법원의 판사들도 의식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검찰은 아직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검찰의 머릿속에는 오직 공안밖에 없습니다. 공안으로 어떻게든 엮어서 간첩 한 사람이라도 만들어내려는 그런 의식밖에 없다는 것. 그러한 검찰이 있는 한 이 땅에 민주주의는 없습니다. 결코 민주주의는 발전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재판부가 현명하다면 검찰의 그 잘못된 논거를 뒤엎고 바로 박기래 의사께 무죄를 선고하는 것은 마땅한 일인 것입니다. 우리는 다가오는 재판일날 법원의 판단을 지켜볼 것입니다. 우리뿐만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에 있는 양심 세력들이 다 지켜볼 것입니다. 박기래 선생의 무죄가 없는 한 법원의 양심도 없고 경찰의 양심도 없는 것입니다. 국가가 폭력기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국가는 백성을 지켜주고 국가는 백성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이 나야 되는 법, 박기래 의사의 그 애국적인 행위에 상을 주지 못할 망정 죄인으로 몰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험난한 세월 속에서 살아온 그 가족들의 피눈물을 닦아주셔야 돼요. 그 피눈물을 닦아주고 또 거기에 대한 국가의 배상은 마땅히 따라야 될 것입니다. 명예회복과 자손들의 앞으로 살아갈 터전은 국가가 당연히 마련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국가의 책무고 국가의 의무인 것입니다. 박기래 선생의 그 투사 정신 그리고 통일 정신, 그것은 우리 후세들이 본받아야 될 기감으로 남아 있습니다. 언젠가는 역사가 평가할 것입니다. 그때 무죄를 때린 판사도 평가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유죄를 준 판사였다면 그들도 결국 사대주의에 매몰된 사대주의에 매몰된 부역자에 불과할 것입니다. 우리는 바라보겠습니다. 박기래, 박기래 열사의, 박기래 의사의 투사정신을 법원에서 얼마나 받아들이는지 우리는 지켜볼 것입니다. 박기래 선생 무죄로 자주 통일되고 앞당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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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